주어지면서 이 모든 새롭고 개념적인, 그리고 sensory가 뭐야?
주어지면서
지각할 수 있는 정보.
그들 주변에서. 아니 그
아, 나 지금 잘못 얘기했네. 미안하다, 얘들아. 진짜 미안하다. assigned 동그라미 them 뒤에 콤마 있네. 띠발, 나 지금 잘못 봤네. them 뒤에 콤마가 있습니다. 맞지? 그리고 주어가 뭐야, 그러면? Their brains가 주어입니다. 아, 선생님 잘못 얘기했어, 지금. 됐니? Their brains가 주어다. 됐니? 그러면 해석이 씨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다시 All this new perceptual 해석해봐. 그들 주변에 있는 이 모든 새로운 개념적인 그리고 또
감각 정보가
감각의 정보를 흡수하고 뭐하는, 처리하는 엄청난
정보를 처리하는 일들이
일들을 뭐하면서 주어지면서 그들 뇌는
할당하면서 아 주어지면서 그들의 계속해서
어
alert
alert 깨어있고 attentive 주의를 살피게 됩니다.
아 깨어있고
그러니까 뇌가 이걸 계속 처리하고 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뇌가 계속 깨어있는 거야. 오케이. 너네 오늘만 해도 단어 지금 몇 개 외웠어? 나랑 같이 특강하면서 많이 외웠잖아, 그치? 그리고 저기 수업해도 많이 외우고 계속 처리하고 있고 계속 뇌는 흡수하고. 되냐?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왜 그런가 하고 잠깐. 이게 왜냐하면 모든 것이 빈칸하기 때문이래. 모든 것이 빈칸하기 때문이래. 모든 것이 빈칸하기 때문이래. 이것에 대한 이유가 나왔어, 안 나왔어, 아직? 안 나왔죠. 아래에 추론의 근거가 있는 겁니다. 알았지? 어, 빈, 장문 독해에서 빈칸 추론이 대부분 아래쪽에 나오는 것은 이게 장문이다 보니까 좀 어려워. 위에서 찾기는. 자, 나은이 계속해, 아, 해보세요. 건영이.
아이의 마음을 생각해봐라.
어, 생각해봐라.
조금만 경험을
어. 자, little은 거의 없다는 뜻이다.
아, 거의 경험을 하지 않고
그래서, 음. 자, having 동그라미, 콤마 동그라미, 뭐뭐 하면서 분사구문. 그치? 그래서 경험이 거의 없음, 없기 때문에 세상은 신비롭고 흥미로운 장소야.
신비롭고.
맞니? 그래서 뭐다? 아이들은 시간이 천천히 가게 느껴지는 거야. 너네 혹시 그런 적 없어? 어디를 가면 처음 가는 길이야. 갈 땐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 보여. 돌아올 땐 되게 빠르게 느껴져. 그런 적 있어? 아니면 이 학원 처음 올 때 걸어오면서 아, 왜 이렇게 멀어 이랬다가 다음에 집에 갈 때는 어? 생각보다 빠른데? 아니면 또 올 때는 어? 괜찮은데? 이렇게 생각한 적 있어? 있어 없어? 있죠? 이게 뭐냐면 낯설면 시간이 오래 걸리게 느껴진다고. 무슨 말인지 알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해석해보세요.
어른들과 아이는
어른, 어른들과 아이들은 같은 세계에 살고 있지만, 그러나 아이들의 현실은 다르,
그러나 현실은 굉장히 다르대, 그치? Full of wonders 뭐가 있고
궁금증에 차 있고.
또 뭐 miracle 이런 게 있대, 그치? 그러니까 아이들, 자, 빈칸 모든 것이 아이들한테 뭐하다? 친숙하지가 않다, 그치? 정답 몇 번? 일 번 하고 다시 그냥 제목 가는 거야. 왜냐면 빈칸 문제가 뭐야? 빈칸 있는 문장이 뭐야? 이게 주제잖아. 되니? 정답 몇 번?
오 번.
오 번이지. 왜 시간이
아이들에게서 아니 더 빨리 가는 나이로.
빨리 간다. 정답은 오 번입니다. 됐지? 제목이니까. 너무 잘했고요. 아, 근데 이번 건 좀 어렵다. 자, 이렇게 하면 되고. 그래서 장문 독해가 두 가지가 있는데, 잠깐만 여기 보세요. 장문 독해가 두 가지가 있는데, 장문이 있고 문제 두 개 딸려 있는 거 있고요. 맨 마지막 거 보면 장문이 있고 문제가 몇 개 있어? 세 개 딸려 있는 거 있거든? 나 이거 얘부터 봐, 여기 보세요. 얘부터 얘기할게. 얘네 셋은 여기에 항상 일치불일치 문제가 서, 섞여 있습니다. 뒤에 봐봐. R 보세요. R. R 보시면 일치불일치 문제 있죠? 그지? 그 다음에 아, 야 이백칠십사 쪽 펴봐. 이백칠십사 쪽. 십육 번 보세요. 여기 순서 있죠? 순서 내가 어떻게 알았어? 연대? 앞뒤 기억나? 기억나니? 연대 앞뒤? 기억나지? A가 처음이고 무조건. 그 다음 십칠 번 보시면 지칭 추론이죠? 그 다음 십팔 번 보세요. 이게 뭐야? 일치불일치지? 얘 읽잖아? 그러면 왼쪽에 있는 내용이 대부분 파악이 된다고. 야, 지금 내 말 이해되냐? 이십일 번 보세요. 오른쪽. 밑에 농부에 관한 내용을 적절하지 않은 거 나왔지? 그럼 나머지 다 맞는다는 얘기잖아. 얘 읽으면 왼쪽의 내용이 대부분 파악이 된다. 그러면 순서에도 도움되고 대상에도 도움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일치불일치 문제는 선택지를 무조건 먼저 봐야 돼. 이게 하나의 팁입니다. 야, 오케이? 됐지? 그래서 문제풀이 별거 없으니까 자, R 전부 다 풀어보세요. R 풀기. 그 다음에 해석은 몇 번 몇 번입니까? 봐주세요. 안 써있나? 알 이십이랑 알 이십오 이거 두 개 해석해 오시면 됩니다. 진영이도. 맞지? 자, 오늘 고생했습니다. 안녕.
쌤, 근데 저 이거 그냥 Q라고만 나와.